아, 이게 또 제가 또 벌교에는 처음 와가지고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즐거우세요? 네! 좋아 죽겠어요? 저도 좋아 죽겠어. 이키도 좋은 날이 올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아유, 아유, 허벌나게 좋아 죽겠어요. 어, 화내지 마세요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또 이어서 한 곡 더 들려드릴 텐데 어, 이번에는 마지막 결승전 때 불렀던 노래예요. 어떤 노래 들려드릴까요? 뭐라고요? 여보! <laughs> 단장의 미아리 고개요? 들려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함께 따라 불러주세요. 아시겠죠? 객석 불 좀 밝혀주세요. 미아리 물고개 진이 넘던 이별고개 화양연기 앞을 가 눈 못 뜨고 헤매일 때 당신은 설사질러 두 손 꽁꽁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로 절며 절며 끌려가시니 고개요. 한많은 미아리 고개. 여보, 당신은 지금 어디서 뭘 하고 계세요? 어린 영혼은 오늘 밤 아빠를 그리다 이제 막 잠들었어. 봉사딸 기나긴 밤 폭풍 햇살 몰아친다. 당신은 감옥살이 얼마나 고생을 하고 계세요? 십 년이 가도 백 년이 가도 부디 살아만 돌아오세요. 네 여보! 아빠를 그리다가 어린 가슴 잠이 들고 지산날 기나긴 폭풍한 설 몰아칠 때 당신은 감옥살이 그 얼마나 고생을 하오. 십 년이 가고 백 년이 가도 사람아 돌아오소. 울고 없던 이 고개요. 한많은 미아리 고개. 어떻게 좋으세요?